자, 이제 보강 붙임을 이렇게 끝내셨으면 위에를 이렇게 한번 이렇게 쓸어 주시고요. 큰 바닥 시트지를 이제 부착을 하는데, 큰 바닥 시트지의 여기 접착 부분이 이쪽으로 가게 작업을 하시는 거예요. 이게 순서가 바뀌어서 일로 와도 오작이고요, 당연히. 왜냐면 작은 바닥 시트지가 저쪽에 있으니까. 우리는 이제 큰 바닥 시트지를 면목 하단부에서 3cm 이상 떨어뜨리면 오작이에요, 이 시험에서는. 그래서 저희는 어떻게 작업을 할 거냐면 가능한 이제 면목 상단부에 좀 어느 정도 근접하게끔 작업을 할 거예요. 면목 상단부에서 선 그은 데까지의 길이가 얼마인지를 보시는 거예요. 대략 1m 정도 나오거든요. 그러면 이제 시트지를 마찬가지로 시트지 끝단에서 재보시는 거예요. 보면 한 1.5cm가 살짝 오버가 되네요. 이쪽을 그냥 라인에 맞춰서 시공하시게 되면 이게 여기서 면목 상단을 타고 한 1.5cm가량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. 그럼 여긴 아주 접히고 난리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쪽 부분을 날려주는 거예요. 그래서 군데군데 한 두어 군데만 이렇게 표시하신 상태에서 붙이는 거죠. 붙여야 되는데 지금 저쪽에 보시면 파이프가 있어서 이게 정상적으로 작업이 안 되잖아요. 저기를 이렇게 재단을 해서 아까 관통치마의 크라운처럼 따주는 작업을 하게 되는데, 문제는 이제 그걸 딸 때 아무 데서나 따면 안 되고 위치를 맞춰놓고 따야 되잖아요. 큰 바닥 시트지를 이런 식으로 긴 라인을 맞추시는 거예요. 이쪽을 맞추시는 거예요. 여기를 맞추려고 드시면 안 돼요. 내가 직각으로 정확히 잘랐는지도 확실치 않고 교판이 틀어지지 않았는지도 확실치 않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긴 쪽을 맞추는 거예요. 이쪽이 모자라면 좀 내리면 그만이고 돌출되면 좀 잘라내면 그만이에요. 이게 라인이 쭉 올라가서도 크게 어색하지 않겠는지 이렇게 보시고서 여기도 맞는지 한번 이렇게 봐주시는 거예요. 좀 남죠. 뭔가 재단이 조금 이렇게 틀어져서 이건 어차피 잘라내면 그만이니까 이 상태에서 흔들리지 않게 이쪽에 올라오셔서 일단 얘가 움직이면 안 되기 때문에 이쪽 크라운 작업을 할 때 일단 고정을 하시는 거예요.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 크라운을 따는데 보시면 요 하단부 관통치마가 서로 만난 데 있잖아요. 거기에 딱 밀착을 하게끔 이렇게 대각 각을 잡으시고 이제 처음에 일단 터줘야 돼요. 크라운을 따려면 요 공장 라인 대비 수직으로 가게끔 이렇게 한번 터주시는 거죠. 그 다음에 그 안에서 아까 요 관통치마 크라운처럼 대략적으로 이런 원이 그려지고 그 안에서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런 식의 크라운이 그려지는 거예요. 대략적으로. 처음에 끝에 가서는 너무 이제 이 파이프 주변에서 항상 제일 문제가 되는 게 과도하게 따는 거예요. 그래서 살짝 이렇게 모자란 듯하게 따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누르시는 거예요. 눌러서 접어서 이렇게 원이라는 게 사실은 수많은 직선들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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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는 거거든요. 그래서 요 원이, 파이프의 원이 돌아가는 라인과 요 잘라놓은 요 라인이 직선과 이제 원이 서로 이제 빠이빠이 하는 요런 지점을 향해서 관통치마 높이와 비슷하게 폭도 어느 정도 관통치마, 그러니까 모범적인 예시가 요 앞에 바로 있는 거죠. 얘네들과 유사하게 어느 정도 자르시는 거예요. 살짝 끝에서는 살짝 모자란 듯. 포인트는 여기를 누르고 마찬가지로 접어서 요 접점, 여기 지금 서로 벌어지면서 벌어지잖아요. 이런 데를 끝에서 살짝 덜 따는 듯이 이렇게 이상적으로 자르면 삼각형이 나오는데 꼭 뭐 삼각형이어야 되는 건 아니니까 어느 정도 그냥 균일하게만 가면 되거든요. 이렇게 돌려버리면 되는 거고요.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그런 식으로 따시면 돼요. 칼이나 가위는 여분으로 한두 개 더 챙겨 가시는 게 좋아요. 이게 특히 여름에는 이게 꾸덕꾸덕 해가지고 엄청 난리가 나거든요. 일단 이 벽을 향해서 작업이 진행될 거기 때문에 시작 라인을 여기를 좀 붙여줄 거예요. 이렇게 살짝 힘을 평소보다 좀 살짝 주시고 밑에 펠트지 상하지 않게 이렇게 한번 잘라내면 돼요. 그리고 나서 시작 라인을 이제 불을 붙이시고 이제 시트지를 이렇게 말아 오시는 거예요. 이때 조심하실 게 이 부분은 이렇게 손을 항상 안으로 넣어서 들어 올려주는 식으로 하셔야지, 막 당기다가 까딱 까딱 찢어지면 바로 시험이 끝나니까 말아 오시고 이제 뒤에를 벗겨 가시면서 이제 부착을 하시는 거예요. 근데 이때 조심하실 거는 이쪽 부분은 까딱 먼저 들러붙으면 무게감 때문에 훅 넘어가다 찢어질 수도 있고 하니까 일단 건너뛰시는 거예요.
테두리 이런 데 좀 더 해주고, 손을 안에서 이렇게 평행하듯이 밀어서 바닥을 이제 쭉쭉 붙여 넘기시는 거예요. 일로 오셔서 스르르 결대로 최대한 넘어가게끔. 불질은 특히 이런 벽면 불질을 하실 때는 너무 과도하게 하시면 안 되고 욕심내서 한 번에 올리려고 하지 마시고, 면목 하단 제대로 눌러주시고 면목 상단 마찬가지로 잘 눌러주시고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올리시는 거예요. 벽면까지만 이렇게 붙이시는 거예요. 벽면까지만 불질하시고, 그 다음에 요 위에 부분은 라인 잘 잡으신 다음에 우리가 그어놓은 선 부분에 맞춰서 자를 대고 자르시거나 아니면 그냥 칼로 쪽 자르셔도 되고요. 그래서 칼로 처음에 어그적 하고 이 손으로 이렇게 말듯이 쭉 당기면서 라인에 맞춰 당겨 가시는 거예요. 이렇게. 이때 칼 안쪽으로 긋는 거예요. 칼 끝으로 그으려고 하면 잘 안 돼요. 그래서 왼손이 잘 당겨주는 게 중요한 거니까 나중에 실리콘 쏠 때 불편하지만 않을 정도로 잘 잘라 놓으시면 돼요. 그래서 이제 마무리, 요런 데가 이제 뜨지 않게 잘 밀착하시고, 그리고 나서 요 크라운 부분을 아까 안 했으니까 뗄 때 조심하셔야 돼요. 이게 확 잘 찢어지거든요. 굳이 억지로 떼려고 하지 마시고, 그래서 요 부분 요런 데 이제 불질이 안 됐으니까 먼저 여기 이렇게 꾹 눌러서 붙이시고, 이런 거를 비닐을 미리 냅다 떼버리면 손에 엄청 들러붙고 아주 난리가 나요. 여름에 보실 땐 특히, 겨울엔 그나마 좀 덜한데.
이런 거 크라운까지 같이 불질하실 수 있으면 불질하셔가지고 꼬깃꼬깃 확실히 태워서 여기는 불질한 크라운이니까 마저 붙이시고, 그 다음에 이쪽에 나머지 불질 안 한 크라운들은 마찬가지로 불질해서 마무리하시면 돼요. 요런데.